2주의 행사 소식입니다. 베이비박스 10년 주사랑 공동체 교회 20주년 기념음악회가 다음 달 7일 오후 5시 장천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생명 그리고 사랑이란 주제로 열리는 음악회에는 칸티쿰 합창단, 에제르 앙상블, 샌즈 작가 박선경 등이 나섭니다. 신청 문의는 홈페이지 및 전화를 통해 가능합니다. 세계 성시화 운동본부가 2월 4일 오전 11시 서울 관악구 해오름교회에서 성시화 운동 전국 지도자 대회를 개최합니다. 전국 광역시도 및 시군 성시화 운동본부 대표회장, 본부장, 사무총장 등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도회, 지도자 전략 나눔으로 진행됩니다. 4.15 총선 투표 참여 및 교회 선거법 준수 운동, 시군 출산운동 전략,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정운동 전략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굿트리 미니스트리가 주관하고 서울기독청년연합회, 지저스 무브먼트, 한국 10대 선교회가 주최하는 열혈 청년 제자 캠프가 다음 달 13일부터 15일까지 시대를 분별하는 리더를 주제로 정릉 베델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서울기독청년연합회 최상일 목사는 이번 캠프가 신앙의 열정과 사명감, 시대적 의식과 분별력을 잃어버린 이 시대의 웰빙 청년들을 변화시켜 헌신된 마음과 신본주의적 가치관으로 무장한 하나님 나라의 강한 용사로 만들기 위한 청년 수련회라며 많은 이들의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쇼크로 기독교계 집회나 콘서트 등의 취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We Love Fiesta in 서울을 비롯해 버금 아트미션의 선교 음악회, 지역 교회학교 겨울 수련회 등도 전격 취소됐습니다. 한편 각종 예배와 모임이 많은 교회도 손세정제를 설치하는 등 코로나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